달려왔습니다. 네, 광주에서 왔으니까 해줘야지. 네팔노숙자님이 오늘 이제 안경 때문에 탁구 치기 힘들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이런 기회가 어디 있겠어요? 이제 대회 나가서도 못하는, 해보기 힘든 게임인데, 이런 하면서 이제 오픈 일부랑도 게임 해보고, 또 임쌤하고도 게임 해보고, 조쌤하고도 게임 해보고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이제 저쪽 1번 테이블에서는 지금 조쌤이 IC 한번 했어요. Nice. Nice. 아, 나이스 서브.
자, 저쪽에 10대 9네, 10대 9네요. 임쌤이 많이 따라갔는데 듀스 됐고, 저쪽 조쌤이 따라가서 7대 7 동점이 됐네요. 세트 스코어는 똑같이 1, 7. 자, 네팔노숙자님은 계속 집중해 집중해를 속으로 되새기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잡아 잡아 그러면서.
아, 계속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야?
미스 났군요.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다른 분들 다 탁구 잘 치는 것 같은데 저랑 이제 이다람님만 탁구를 못 치고 입만 살아가지고 보이네요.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아까 조쌤이 얘기한 겁먹던 플레이. 네, 그런 거요. 예, 나이스. 아, 리시브 잘하네.
갑자기 빨라졌는데?
아, 자.